아기새 친구들 샬롬! 친구들 지금은 예수님 누구세요? 마지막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 벌써 마지막이라니 너무 아쉽지 않아요? 우리 친구들이 이번 한 주 예수님 이야기를 통해서 예수님을 아는 것이 얼마나 기쁘고 행복한 일인지 꼭 알았으면 좋겠어요. 오늘은요, 마태복음의 마지막 부분 이야기를 들려줄 건데요. 우리 친구들, 그럼 오늘도 그 말씀 들을 준비 됐나요? 좋아요. 그런데 오늘은 마지막 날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신나는 찬양 두 곡 해볼까요? 좋아요. 그러면 우리 아기새 친구들 모두 일어나! 아기새 율동 준비! 아기새 뮤직 큐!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내 죄 사하고 날 깨끗게 하시네. 나를 사랑하사 주의 길로 인도해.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내 죄 사하고 날 깨끗게 하시네. 나를 사랑하사 주의 길로 인도해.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정말 좋아 정말 좋아.
오늘도 두소와 고백합니다. 나의 허물 나의 죄악 용서한 사랑 주님 징계를 받아 평화 누리고 채찍 맞아 나음 있네. 내 맘속에 항상 십자가를 기억할래요. 내 맘속에 항상 예수님 사랑 찬양할래요. 내 맘속에 항상 십자가를 기억할래요. 주님 십자가에 달리신 건 나 때문이죠. 오늘도 두 손 모아 고백합니다. 나의 허물 나의 죄악 용서한 사랑 주님 징계를 받아 평화 누리고 채찍 맞아 나음을 입네. 내 맘속에 항상 십자가를 기억할래요. 내 맘속에 항상 예수님 사랑 찬양할래요. 내 맘속에 항상 십자가를 기억할래요. 주님 십자가에 달리신 건 나 때문이죠.
사랑하는 아기새 친구들, 우리가 어제 나눴던 이야기 혹시 기억하고 있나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에 하셨던 일들에 대해 배웠었어요. 성전에서 물건을 사고 팔던 일들을 보시고 화가 나셔서 예수님이 혼내시면서 성전을 깨끗하게 하셨었지요. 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잘못도 혼내주셨지요. 앞으로의 일들을 예수님께서 미리 알려주셨다고도 했었어요. 첫 번째는요, 성전이 와르르르 무너질 거라고 얘기했었어요. 두 번째는요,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이라는 것을 알려주셨지요. 친구들, 이렇게 예수님이 죽음을 앞두고 해야 할 말을 다 하신 뒤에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틀 후에 내가 나를 싫어하는 사람에게 넘겨질 거야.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힐 거란다. 그때요, 예수님을 싫어하는 사람들도요, 함께 모여서 예수님을 어떻게 죽일지 고민했어요. 12제자 중에 한 명이었던 가룟 유다도요, 예수님을 싫어하는 사람들에게요, 돈을 받고 예수님을 넘겨주려고 했어요. 친구들, 그런데 이렇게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 작전을 짜는 사람들이 있었던 반면에 예수님의 죽으심을 인정하고 예수님께 사랑을 표현했던 사람도 있었어요. 어떤 한 여자인데요. 이 여자는요, 아주 비싸고 향기롭고 또 너무나도 소중한 기름을 가지고 와서요, 예수님 머리 위에 부었어요. 예수님이 이제 곧 죽으셔서 더 이상 볼 수 없다는 것을 알고서 자신의 소중한 것을 예수님께 드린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돌아가시기 전날 저녁이었어요. 예수님은 제자들과 마지막으로 식사하기 위해 어떤 한 집에 모였어요. 이때 예수님이 특별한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바로 우리가 지금도 하고 있는 성찬식의 처음 모습인데요. 우리 아기새 친구들은요, 빵과 포도주스를 가지고서요, 이 성찬식을 따라해 본 적이 있었어요. 그 처음 모습이 바로 예수님이 제자들과 했던 마지막 식사 모습이었어요. 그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예수님과 제자들은요, 밥을 다 먹은 뒤에 감람산으로 갔어요. 그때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오늘 밤 너희 모두가 나를 버릴 거야 라고 이야기하셨어요. 예수님의 이 말을 듣고요, 베드로가 이렇게 말했어요.
예수님, 예수님, 모든 사람이 다 주님을 버려도 저는 절대로 주님을 버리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은요, 베드로가 그날 밤에 닭이 울기 전에 3번 예수님을 모른다고 할 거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밤이 깊어져서 밤 10시쯤이 됐어요. 예수님은요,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라는 곳에 가셨어요. 거기서 예수님은요, 간절히 기도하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긴 하지만요, 완전한 사람이기 때문에 아픈 거, 힘든 거, 슬픈 거를 다 느낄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렇게 기도했어요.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내가 죽지 않을 수 있다면 죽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내 마음이 너무 괴롭고 슬프고 무섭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만약에 내가 꼭 죽어야만 하는 것이라면 하나님의 뜻대로 하시옵소서. 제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그리고 얼마 안 있다가요, 예수님은 붙잡혀 가셨어요. 제자들은요, 예수님이 붙잡혀가는 모습을 보고 모두 다 도망갔어요. 예수님을 붙잡은 사람들은요, 예수님한테 퇴! 침도 뱉고요. 어이 그리스도! 너 한번 우리 앞에서 선지자 노릇 좀 해봐! 예수님을 비웃었어요. 그때요, 베드로가 도망가다가 예수님이 어떻게 되는 거지? 하고 멀리서 지켜봤어요.
너 예수님과 함께 있던 제자 아니야?
나는 네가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어.
너 예수와 함께 있던 그 사람이 맞잖아.
나는 정말로 그 사람을 알지 못해.
여러분, 이 사람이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던 그 사람이에요.
나는 예수라는 사람을 몰라. 그때 닭이 울었어요.
베드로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생각나서 펑펑 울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붙잡은 사람들은요, 예수님을 그 지역을 관리하는 총독에게 데리고 갔어요. 이 총독이 바로 사도신경에 나오는 본디오 빌라도예요. 빌라도는요, 예수님을 붙잡고 온 사람들에게 물었어요.
내가 명절마다 죄수를 한 명씩 풀어줄 수가 있는데 이번에는 바라바라는 죄수를 풀어줄까? 아니면 예수라는 사람을 풀어줄까?
사람들이 소리를 질렀어요. 바라바를 풀고 그 예수라는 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라고요. 그래서 예수님은 붙잡혀 가셨어요. 사람들은요, 예수님의 옷을 벗겼어요. 그리고 가시관을 머리에 씌웠어요. 그리고 예수님은요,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 언덕으로 올라가셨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셨을 때요, 사람들은 계속해서 놀렸어요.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너 스스로 그 십자가 위에서 내려와 봐. 너조차도 구원을 못하면서 네가 무슨 하나님의 아들이라 그래? 예수님이요, 새벽 내내부터 아침까지 사람들에게 채찍에 맞고요, 또 놀림받고요, 무거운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 언덕으로 가셨어요. 그리고 낮 12시가 되었어요. 그런데 온 세상이 캄캄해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3시가 되었을 때 예수님이 이렇게 소리 지르셨어요.
하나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친구들, 예수님은요, 십자가 위에서 정말로 하나님께 버림받으셨어요. 친구들, 혹시 엄마 아빠와 떨어진다고 생각해 본 적 있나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 기분이 어떨 것 같아요? 맞아요. 너무너무 슬플 것 같지요. 그런데 예수님은요, 아주 아주 오래전부터 태초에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기 그 전부터 하나님과 한 번도 떨어져 보신 적이 없는 분이세요. 그런데 예수님이 우리 죄 때문에 십자가를 지신 것이기 때문에요, 완전히 하나님께 버림받을 수밖에 없었어요. 하나님과 완전히 떨어질 수밖에 없었어요. 예수님은요, 몸도 아팠지만 마음은 더 괴로웠어요. 그렇게 예수님은요, 십자가 위에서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죽으셨어요. 그때 성소 휘장이 찢어졌어요. 여러분, 이 휘장이 왜 찢어졌을까요? 친구들, 우리가 지금은요, 하나님께 바로 기도할 수 있지만요, 예수님이 오기 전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에는요, 1년에 딱 한 번 대제사장이라는 사람만 이 휘장 안으로 들어가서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요, 이 휘장을 거치지 않고 바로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게 된 거예요. 예수님이 아니었으면요, 지금 우리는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를 수도 없고요, 하나님을 만날 수도 없었을 거예요. 아기새 친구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것은 바로 우리 때문이에요. 나 때문이에요.
나의 죄를 예수님께서 대신 가져가시고 하나님께 벌을 받으신 거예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 누구세요? 이야기 잘 들었나요? 우리 친구들한테 누구누구야, 너는 예수님이 누구라고 생각해? 라고 물어본다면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대답할 거예요? 전도사님은요, 코로나가 끝나고 우리 친구들 직접 만날 때 얘기해 줄게요. 그때 우리 친구들도 우리 친구들이 생각하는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전도사님한테 꼭 말해주세요. 그런데 친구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것으로 끝일까요? 삐, 아니지요. 예수님은요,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어요. 이 이야기는요, 내일 부활절 때 나눠보도록 할게요. 예수님의 부활 이야기 기대되지요? 그러면 우리 모두 내일 11시에 아기새 예배에서 만나요. 그때 예수님의 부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그럼 친구들, 오늘 하루도 마음속으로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렇게 영상으로는 다음에 기회가 될 때 또 다른 성경 이야기로 만나도록 할게요. 그럼 우리 아기새 친구들 모두 안녕!